칠월 이십삼일 금요일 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중소기업청은 PPP 대출금에 대한 탕감 신청 전용 페이지를 개설한다고 알렸습니다. 이로써 중소기업들의 대출금 탕감 신청이 더욱 간소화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모든 대출금 차용인은 대출기관에 직접 탕감 신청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포털이 개설되면서 차용인이 중소기업청에 직접 탕감 신청을 할 수 있게 된다고 알려졌습니다. 중소기업청은 이번 시기에 십오만 달러에서 이백만 달러까지의 대출금에 대한 탕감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방법을 작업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중소기업청 관리자는 새로운 플랫폼은 빠르면 팔월 내에 개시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정국은 팔월 말부터 우표 가격의 인상을 예고했으며 우편 배달 기간의 연장도 예상돼 이용자들의 불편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편 기관을 감독하는 연방규제기관인 피알씨는 오는 팔월 이십구일 오십오 센트인 현재의 우표 가격에서 오십팔 센트로 인상된다고 알렸습니다. 또한 우정국은 현재의 배달 기준 기간을 일부 늘려 약 사십 퍼센트의 배송 기간이 약 이틀 추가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와 애리조나, 플로리다, 텍사스와 동부 메인주 등에서 배송 기간의 연장이 발생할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우정국 측은 현재 삼 일 기준 배송 시스템에 의한 일부의 예상치 못한 배송 지연이 발생하는 것보다 차라리 배송 기준을 오 일로 늘려 모든 배송이 오 일 내에 정확히 배송되도록 하는 것이 이용자들에게 더 이로울 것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피알씨 보고서에는 우정국은 실제로 이 가설을 테스트하지 않았으며 이용자들에 대한 설문도 진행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텍사스 남성이 해외여행 후 원숭이 수두에 걸린 것으로 확인된 지 일주일 후 그와 접촉했을 수 있는 수십 명의 사람들을 추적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환자는 칠월 구일 나이지리아 라고스에서 조지아주 애틀란타로 비행했으며 다시 달라스로 돌아갔고 현재 달라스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현재 그 환자의 주위에 있었거나 같은 비행기에 탄 사람들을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스물일곱 개 주와 몇몇 국가에서 이백여 명의 개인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아직 추가 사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원숭이 수두의 증상으로는 발열, 두통, 근육통, 요통, 림프절, 팽창, 오한, 피로, 얼굴에서 시작하는 발진이 있다고 전했으며 현재 원숭이 수두에 대한 치료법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치사율은 십 퍼센트 정도이며 미국에서는 이천삼 년 이후 사라진 바 있습니다.
올림픽을 위해 도쿄에 도착한 미국 선수 육백십삼 명 중에 약 백 명이 예방접종을 받지 않았다고 미국 올림픽 및 장애인 올림픽위원회 의료국장이 이십삼 일 언급했습니다. 의료 책임자인 조나단 피노프는 약 육백여 명의 미국 선수들이 여행을 준비하면서 건강 기록을 작성했으며 약 팔십삼 퍼센트가 예방접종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아이오씨는 올림픽 선수촌 주민의 약 팔십오 퍼센트가 예방접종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프리츠커 일리노이 주지사는 이십이일 일리노이 주민들이 처방전 없이 피임약을 구입할 수 있게 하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이번 법안 통과로 인해 일리노이주는 중서부에서 두 번째로 처방전 없이 피임약 구매가 가능한 주가 됐습니다. 이 법안은 또한 피임약 가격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 주정부가 규제하는 보험 정책이 약국에서 약사에 의한 피임약 판매에도 적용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법안 에이치비 공일삼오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며 보험 코드에 미치는 조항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됩니다. 클리블랜드시를 기반으로 한 메이저리그 야구팀인 인디언스가 이십삼 일부로 클리블랜드 가디언스로 팀 명칭을 변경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원래 명칭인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는 미국 원주민을 모욕하는 인종차별적이라는 논란에 계속 휩싸여온 뒤 팀은 명칭의 변경을 결정했습니다. 인디언스 명칭은 천구백십오 년 결정됐으며 백육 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이 새로운 이름은 이천이십일 시즌이 마무리된 후 내년 이천이십이 시즌부터 사용될 예정입니다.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육만 천육백오십일 명, 신규 사망 삼백육십오 명, 백신 완전 접종률은 사십구 점 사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천구백구십삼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여섯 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사십칠 점 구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다음은 각 주의 백신 완전 접종 비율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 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WIN TV 채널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채널 이십사 점 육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